여기서부터 주어죠. 생, 비, 비용을 절감하는 것이 향상시킬 수 있죠. 뭐를?
수익,
수익성을 향상시킬 수 있, 있죠. 그러나 단지 어디까지, 어느 지점까지만 그럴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제조업자가 뭐하면 비용을 감소하는, 비용을 줄이는데 so that 너무나 deep, deeply가 깊게 줄인다는 말은 뭐야? 너무나 많이 줄이면 그렇게 하는 것이 해를 끼치는데 제품의 질에 해를 끼치는 거죠.
질,
그래서 증가되어진 수익성이 어떻게 되는 거야? Short-lived.
단기적,
어, 뭐죠? 뭐라고 하니?
단기적.
단기적인, 단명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수익성이 오래 안 간다는 얘기지. 그지? 네. 더 좋은 접근은, 이게 주제인 것 같죠? 더 좋은 접근은 뭐 하는 거냐면, 향상시키는데 뭘 향상시키는 거야? 네.
생산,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거죠. 만약에 사업체가 얻을 수 있으면, 더 많은 생산을 얻을 수 있으면, 뭐로부터? 같은 수의 직원으로부터. 그렇다면 그들은 기본적으로 tap into free money 한단 말이에요.
거주 없게 돼.
어, 거저, 무료로 거저 얻게 되고 있게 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들은 어, 얻게 되는데 더 많은 제품을 얻게 되는 거지. 뭐할? 팔 제품을 얻게 되죠. 그리고 각각의 제품의 가격, 가격은 떨어지겠죠.
떨어지,
As long as 뭐뭐 하는 한이지? 네, 뭐 하는 한? 기계와 직원에 대한 훈련이, 이거 꾸며주는 거죠. 필요로 되어지는 건데 그것이 뭘 위해서 필요로 되어지는?
생산,
생산성의 향상을 위해서 필요되는 이것이 cost, S 붙었죠? 얘가 좋으니까. 네, 그것은 비용이 드는데 더 적게 비용이 드는 거죠. 뭐보다?
지,
어, 가치보다. 뭐의 가치보다? 생산성의 gain의 가치보다. 수치, 아니다. 위에, 위에 뭐라고 하니? 다시 다 확인해보다. 생산성의 gain의 수치보다 덜, 덜 비용이 든단 말은 뭐지?
이윤의 가치,
이윤의, 이윤의 가치보다. 무슨 말이야, 근데? 다시 다시 해볼게. 뭐 하는 한, 기계나 직원의 훈련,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 그 필요로 되어지는 훈련이 비용이 드는데, 네, 생산성의 이윤의 가치보다 덜 비용이 드는 한, 이렇게 되는구나. 아, 안 끝났구나. 그러나 그것은 뭐야? 쉬운 투자라는 얘기죠. 어느 비즈니스가 뭐하기에?
만족,
만들기에. 어, 그치? 다시 말하면 직원 훈련하거나 기계에 투입하는 비용이 생, 덜 비용이 덜 들면 좋다는 얘기네, 그냥. 그치? 네, 이거 조심해서 볼 필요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빈칸 나오면 좀 어렵겠네요, 여기는.
생산성,
생산성의 향상은 as의 용법이죠.
중요,
네, 중요하죠. 네, 뭐에 중요해? 경제에 중요하죠. 뭐만큼이나. 대야 이게 중요한 것만큼이나 하죠. 뭐에 중요한 것만큼이나?
개인사,
개인의 사업에 중요한 것만큼이나. 뭐하고 있는?
안,
네, 그것들을 만들고 있는 개인의, 개인의 사업에 중요한 것만큼이나 경제 그 자체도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생산성 향상은 일반적으로 올, 올리, 높이는데 뭘 높여? 생활 수준을 높이죠. 모든 사람에게. 그리고 그것은 아, 좋은 뭐야? Indication.
지표,
지표죠. 근데 뭐에 대한 지표?
건강,
건강한 경제에 대한 지표인 거죠.